오늘 하루의 나태함이 내일 또 그 다음 날의 나태함으로 쭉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늘 긴장하고 또 처음 마음과 처음 다짐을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. 건물주, 월세를 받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. 저로 인하여서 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지는 것. 이번 엠디알티 일 회 인증을 계기로 개인적으로는 더 큰 비전을 갖는 것이고 또 고객들에게는 좀 더 가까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프로가 되는 것입니다. 일 등 출근, 매일 출근이죠. 꾸준함과 성실함의 바탕이 된 영업이라면 꼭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에게 엠디알티 일 회 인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많은 선배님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우체국의 발전과 함께 더 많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멋진 선하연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삼십사 년 전 우체국보험과 함께 입사하여 남자로서는 성공하기 힘든 그 직업에 엠디알티 십 회 연속 명인이라는 자리에 서게 된 것을 무엇보다도 기쁘게 생각하며 보람과 긍지를 느낍니다. 고객의 애경지사를 꼼꼼히 챙깁니다. 고객과의 약속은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약속시간 삼십 분 전부터 도착하여 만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 번 고객을 평생 고객이라는 신념으로 항상 고객 입장에 서서 가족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매월 목표를 정하고 유지율, 손해율, 소-, 불완전 판매에도 철저히 체크와 관리가 필요합니다.
올해 십 년 연속 엠디알티에 오르게 되어 대단히 기쁩니다. 초심을 잊지 않고 꾸준히 고객에게 진심으로 대응하고 우체국 보험을 가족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정을 다해서 노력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. 엠디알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고객님과 좋은 상품을 개발해 주시고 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직원분들에게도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고객에게 더욱 신뢰받는 엠디알티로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